추억의 영상이죠.
바삐, 바삐 선생님! 바로 지금이에요. 때가 됐다고요.
호호, 예!
밥비워치요!
좋은 생각 같군요.
오수,
고통은 영혼을 정화하나니.
치에토, 치에토, 수호영웅, 해방, 손날, 두루극장, 진홍역병, 소멸, 화신, 영혼소집, 우리 팀이 짱!
사제급장, 손기, 은신, 무기, 흑막하. 자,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봤어요. 자, 그럼 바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자 출신이 의심스럽다는데 해명 부탁드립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취소해야 돼. 취소, 취소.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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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아, 안 들어갔나? 안 들어갔지?
그냥 기다릴게요.
예, 길니아스 전, 어, 들어갔다. 자, 두 분 다 나오세요. 예. 그대로 나오시면 됩니다.
들어왔는데?
예, 맵, 맵을 잘못 선택했어요. 나오시면 돼요.
<laughs>
맵을 잘못 선택했습니다. 나오시면 됩니다. 네, 다 나와주세요.
네.
네.
아유, 죄송합니다.
자, 얼라 캐릭터로 왔습니다. 밥비님 초대 부탁드립니다.
어, 안 보이는데? 지금 사촌 형님이랑 포테이토 저랑 파티죠?
네.
네.
오, 저 호드에 홀로 있습니다.
네, 나오시면 됩니다. 하시고 받으시면 돼요.
저 파티 없습니다, 지금.
파티 없어요? 제가 쏘드릴게요.
네, 저 파티 없습니다.
잠시만요. 물어볼게요. 어, 준비되셨어요? 다들? 이표님?
네.
네, 준비 다 됐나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개코님 준비 다 되셨나요? 파티?
네.
네, 갈게요. 그, 그리고 뭐 두 분 하시면서 대화하셔도 돼요. 그, 스트리머끼리는 대화해도 됩니다. 가겠습니다.
어, 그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길리아스 전투지 막판 갑니다.
네. 자, 길니아스로 떠나보겠습니다.
아, 갑시다.
가자.
아, 예, 한섭 일주일 결제했습니다.
<laughs> 이제 한섭 유저세요.
예, 오늘, 오늘을 위해, 오늘을 위해.
이제 한섭 유저시죠? 네.
아, 이거 카메라가 상당히 어렵네요, 밥비님.
그렇죠. 어렵죠. 이게 세팅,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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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해야 돼요.
아,
안 그러면 좀 힘들어요.
밤에 뭐 하려면 배우고 해야겠습니다, 이거.
네.
네.
자, 지금 티피엠 진영에 도적이 하나, 월라 쪽에 도적이 하나. 아, 근데 손죽좌가 있거든요. 손죽좌가, 손죽좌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게 좀 무섭네요. 투표는 이제 끝났습니다.
혼죽자를 소개 한번 부탁드리죠.
네, 손죽좌는 지금 노특 평전에, 어, 악명이 자자한 혈죽으로 수많은 노특 평전의 힐러들의, 어, 그 머리털을 다 뽑, 뽑게 만들었어요.
오.
그래가지고 <laughs> 사제, 네.
자, 저도 저분한테 한번 끌려갔.
네. 특히 사제나 뭐 이런 유저들은 저분만, 저분만 만나면 제 몸서리를 칩니다. 몸서리를 쳐요.
그래서 저분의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저분이랑 같이 평전하면은 저분의 데스노트가 있어요.
음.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 판을 진다. 저분에게 데스노트 적힙니다. 사제분들 다들 이 판 진짜 잘해야 돼요. 못 이기면은 손죽손죽님의 데스노트에 적혀서 아마도 끌려다니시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laughs> 네.
아, 기대를 해봅니다.
네, 손죽손죽의 데스노트를 걸고 있는 팀이죠.
어.
이 힘싸움 맵인데 과연 어떻습니까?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조합상으로 봤을 때 어느 쪽이 좀 유리할까요?
음,
저는 일단 비슷한 것 같아요. 솔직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저는, 저는 얼라 쪽, 아니, 호드 쪽이 조금 더 셀 것 같아요. 호드 쪽이. 호드 쪽이
쪽이 조금 더.
전투 시작.
조금 더, 예. 왜냐면 흑마가 둘이 있기 때문에 처음만 좀 버텨주, 예.
음, 힐러, 힐러 조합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아, 그러네요. 사제가 두 명이라 좀 잘 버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예.
자, 일단 경기는, 경기는 시작됐습니다. 자, 일단
흑마 두 명이 엄청나.
벌써 손죽손죽 선수 물가에 있죠?
네.
위험해요, 저분.
아.
저분, 자, 벌써부터 불길하게 물가에 있는 손죽손죽 선수
<laughs>
선수 어디 있죠? 지금 안 보이는데요?
물가에 있습니다.
아, 여기군요, 여기군요. 벌써 지금, 와, 지금 벌써 몇 명을 끌고 가고 있죠?
아, 오, 굉장합니다. 팔이 몇 개죠, 저분?
네. <laughs> 네, 흉물사지로 엄청나게 방해를 했고, 자, 두루, 두루를 끌고 갑니다.
장난 아닙니다, 지금. 물귀신입니다. 맞아요, 물귀신.
지금 손죽한테, 자- 손죽 저한테 잘못 끌리면은 두 명씩 끌고 있거든요?
자, 일,
힐러를 두 명씩 끕니다. 근데 지금 이번 전략 흑마가 손죽좌를 죽이려는 생각이에요.
어, 죽고 손죽자 지금
어, 근데 살렸어요. 살렸어요. 네, 목소리 살렸고요.
어, 살아남는 경고. 어, 저분을 살리기 위해서 경고를.
네, 서울 살리기 위해서 정보를 써버리네요.
와, 도대체 그는 대체 무엇인가요?
손죽좌 지금 또 누구 어떤 먹잇감을, 아, 몰리 몰리 끌고 가네요. 몰리 몰리 이미 이미 욕하고 있습니다. 이미 욕하고 있어요.
어, 계속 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물에 자꾸 데리고 가요.
네, 네.
물에 죽손을 씹으려고 마음 토템 깔았지만 깨졌습니다.
어, 어, 아, 다시 또 끌려가고요. 또 끌려가죠, 이제. 수레바퀴
예, 일단 키...
저 죽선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밑으로 끌려갑니다, 이제.
와, 내 키보드 뽑을 것 같은데요, 이거?
네, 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네,
기분이 많이 안 좋겠어요, 저거.
네, 매우 안 좋습니다. 매우 안 좋아요.
아, 벌써 보는 입장인데 벌써 슬...
와, 계속 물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부터 더 지옥일 거예요. 저 물속에서 물을 너무 많이 마시다가 이제
네.
아,
아, 힐하고 싶어요. 그는 힐하고 싶어요.
아, 잠깐 누가 좀 도와주이소.
아, 호드가, 호드도 한두 명씩 죽고 있어요, 지금.
<laughs>
한두 명씩 죽었습니다.
지금 이게 뭐 기싸움인지 물싸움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네. 네, 죽기 시프가 살리러 가는데, 이러고 두 명 같이 끌려가는 거거든요, 이거 잘못하면.
아, 아, 못 살려요. 제가 당해봤는데 딜러는 그냥 끌려질 뿐이에요.
네.
가면 안 돼요.
아니,
가면 안 됩니다.
이미, 이미 힐러 필요 없다고 생각해야 돼요.
물레방아로, 물레방아로 데리고 갑니다, 물레방아.
아,
아, 물레방아에 낑겼어요, 지금.
<laughs>
그나마 복술이라서 움직일 수 있는데 사제였으면은 진짜 말도 안 되거든요.
네.
어, 이, 지, 아, 이 세-
그렇죠?
아,
몰리몰리는 지금 손 놓은 것 같습니다.
세상에 이런,
가만히 있어요, 지금.
아,
아,
어떡하죠?
물방향에 지금 낑겼으면 지금.
아,
아하, 물에 익사하나요?
사실 손죽좌를 뽑은 건 괴, 네.
네. 아니, 이게 오히려 좋은 게 몰리몰리 선수 익사를 택한 거예요, 지금.
네.
제 생각에는 죽을 때쯤에
근데 익, 익사도, 근데 이- 익사도 안 시킵니다. 제가 당해봤는데요.
예, 육지로 올립니다.
익사도 안 시켜요. 예, 육지로 올려요.
육지로.
육지로 올립니다.
아, 도대체 죽손 손이 몇 개입니까? 죽손자.
아,
아, 지옥 같다 진짜.
자, 일단은
하지만 다시,
아,
몰리몰리 혼자 놔두고 지금 호드가 어떻게 움직일지.
다시 뒤로,
예, 좋습니다.
자, 호드가 다시 수력을 박나요?
일단 수력은 수력은 얼라이언스가 가져갔습니다.
아, 다시 박습니다. 하지만 몰리몰리를 구출해야 되는데, 사제들이.
네, 다시 박아요.
아닙니다.
네.
제가 볼 때는 버린 것 같아요.
아, 절대 안 돼요. 그냥 버리는 카드예요.
버린 것 같아요.
네, 어쩔 수 없.
네, 버리는 카드입니다.
일 대일 교환한 것 같습니다, 지금.
네, 하지만 힐러 하나와 딜러 하나의 차이는 크죠.
나머지 딜러 두 분이 잘 힐 해봐야죠.
네.
아, 벌써,
지금 수력 뒤쪽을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수력 뒤쪽 지금 싸움이 났습니까? 났습니다, 지금.
네, 수력해서 봤습니다.
벌써 슬퍼요, 지금.
예, 지금 악사 흐린 나왔고 이제 뽀복태강
아.
자, 힐템 날개 켰고요.
나왔습니다, 지금.
그래도 흑마 둘의 위력? 어, 흑마 둘의 힐러 하나 죽었어요. 흑마가. 흑마들의 위력?
어?
이거 씨지디라면 장난 아니거든요.
어? 오, 이러면 다시 이 대이 힐러 싸움이죠?
오, 또 죽였어요. 또 죽였어요. 또 밀리고.
오.
어, 좀 다릅니다. 달라요.
네.
어, 지금, 사-, 지금, 얼라 쪽 힐러분들 분발해야 돼요.
지금 이거 쭉 이주하면은 밀 수도 있거든요.
어, 지금 저 얼라 쪽에 전사님도 지금 추가 투입되면서
네. 이게 여러분들 지금 보실 때 프레임 버그라서 얼라 쪽 진영이 호드고 호드 쪽 진영이 얼라예요.
네.
리로드에도, 리로드에도 안 고쳐집니다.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네.
일단 지금 얼라 쪽 분들 데스노트 적히기 직전이에요. 죽손죽손에게. 아, 이 대회에서 지면은
정리, 정리되는데요. 정리됩니다. 호드가 얼라를 다 잡았어요. 이거 땄고요. 땄습니다. 땄습니다.
네, 다시
네, 땄어요.
돌렸습니다.
네.
이러면은 도적 쪽에서 움직여 주나요? 한번 보실까요?
아, 움직, 이미, 이미, 이미 움직였네요. 이미 움직였었고.
아, 역시 역시.
하지만 막아냈어요. 한번 막아냈는데, 아, 절?
아,
아, 이러면은, 어, 이러면 따이는데요.
어, 소멸 나왔습니다. 소멸 나왔어요.
따입니다, 이거.
자, 절 맞았습니다.
오,
백십원까지
아, 따였어요.
하지만
들어가면서 아, 노하우를
따였어요. 따였어요.
아,
보여주나요?
아,
보여줍니다. 보여줍니다.
네.
역시.
하지만 빨리 정리해야 돼요.
보여줬습니다. 급가까지 깔끔하게.
지금 얼라레스, 얼라레스 뛰거든요? 노가레스 뜁니다. 노가레스 뛰어오고 있어요. 지금 빨리 정리해야 돼요.
아, 권선수 지금 해피까지 돌렸습니다.
빨리.
지금.
네, 하지만 지금 하얀 ip사귀 노가레스 막아야 되죠? 아, 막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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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합류 막고 있습니다.
아, 이 와중에 복구가,
복구했나요? 복구, 복구, 복구 될 것 같아요. 복구 될 것 같아요.
예, 복구된 와중에 죽, 지금 여러분 죽손죽손 위치 보세요.
복구 될 거, 아, 안 됐네요.
지금 등대까지 갔어요, 벌써. 이 바닷가까지 가거든요.
<laughs>
아, 절망적이에요, 저기는.
아, 저기, 네.
아, 힐러 한
저는 족,
이거
명을
저는, 저는 손죽자보다 저 손죽자를 선택한 개코의, 개코님의 <laughs> 아, 정말 치밀함에 치를 떨겠습니다, 지금. 와, 장난 아니네요.
저분은 자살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살려면,
자살도 못하게 해요.
아, 저분은
네.
아.
자살도 못하게 해요. 진짜 역병으로 죽어야 되는데 죽으면 게임이 이미 끝나 있어요.
네. 하지만 투, 이 흑마의 파워로 지금 버티고 있고, 히페미랑 차하경님이 지금 수력 방어하고 있습니다.
지금
길싸움을 많이 하고 있네요. 길싸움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어 지금 길싸움에서 지금 사상자가 발생하지 않아서 지금 길싸움이 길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러면은 오히려, 네.
이러면은 호드 쪽이 기분이 좋죠. 네.
그렇죠. 호드가 유리하죠. 이러면은 점수가 올라가니까요.
유리합니다.
네.
유리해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호드는 길싸움을 유도하고
유지만 하면 돼요. 아,
지금 또 물가 또 싸움이 시작됩니다.
아, 평구 잘 깔렸네요. 평구 잘 깔렸어요.
아 통통통통 통통통통통통.
올라가게 녹아줍니다. 네.
저 얼라 분발해야죠. 데스노트, 데스노트 적히기 싫으면 분발해야 돼요. 지금 힐러 두 명밖에 없거든요.
맞습니다.
어 얼라 많이 왔습니다. 수력 인원 많아요 얼라.
네, 아주 많아요.
네, 얼라 지금 분발해야 됩니다.
지금 물가에서 사상자 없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제 시작이에요 지금.
네, 또 올인인데 흑마들이, 흑마들이 쿨 켰어요.
예, 히팸 선수 날개 올렸습니다.
흑마 쿨 켰습니다. 노가리어스가 호야 언데드님 마주하는데, 와, 지금 보이나요? 지금 보여요? 지금 몇 개, 와, 몇 개가 달라는 거죠?
야,
몇 개가 달라가요?
오, 카볼! 오!
몇 개를,
야, 카불이 미쳤습니다.
오! 오!
야, 이거를 다 정리해버리네요.
잠깐만요.
이게 흑마의 위력이죠.
이거 카볼이
이게, 이게 흑마죠.
야, 올 여름 카불과 함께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야, 이, 이게 카, 이게 흑마죠.
아,
이게 흑마예요. 아, 강력합니다.
우와 진짜 미쳤습니다.
강력해요.
너무 시원했어요.
고우, 네, 고우가 파악의 조합이 진짜 엄청납니다.
정리가 되나요?
다 줄줄 녹아들어요. 줄줄.
자, 이렇게 되면은 정, 복, 복술이 마법 토템을 전장에서 썼더라면은, 만약에 카불을 다 씌워줬더라면은, 하지만 그는 어딨죠?
<laughs>
아.
아, 좀 같은, 같은 편입니다. 같은 편이에요. 흑마 같은 편이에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네, 복수는 네, 같은 편이에요.
네, 죄송합니다.
오케이.
아, 좋네요.
네.
정수를 끌어면 끌려다녔으니까 기분이 좋았겠네요.
네.
아, 죄송합니다. 지금 봤습니다.
네.
오케이.
정술 지금,
예, 근데 지금 봅시다. 어, 또, 근데 계속 꾸준히 또 드-, 들어왔어요, 지금. 이번에는 흑마 쿨기가 없거든요. 흑마 쿨기가 없어요.
아, 이거 지금 건 선수 움직여주나요?
건 선수 움직이나요?
한번 보여줘야 됩니다. 이러면 어격에 한번 당했기 때문에 나루토 한번 보여줘야 돼요.
어, 지금 건이 왔다, 왔다 갔다 합니다.
네, 건이
왔다 갔다 중간에서 왔다 갔다 다 보고 있죠.
지금 건 선수가 살짝 살짝 간을 보고 있는데 보여줘야 됩니다.
네. 네.
미드 힘싸움이 어떻게 되냐.
아, 지-,
지금 키포인트는 흑마입니다. 흑마 둘이 흑마인데 지금 노가리어스랑 진기님이 흑마를 잘 물어주고 있는데 흑마가 지금 드립을 잘 치고 있어요. 잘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
제 또 카볼쇼 한번 보고 싶긴 한데 말이죠.
네, 서버시 한 번 더 보고 싶은데
쿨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호야 안드레는 이제 쿨기도 맞습니다. 쿨기 맞어요.
자, 마주까지 받은 카불쇼. 그거 한번 보-, 보고 싶네요.
네. 아, 지금, 지금 힐러하면 죽었습니다. 힐러하면 죽었어요.
와.
어? 끄라살? 아, 오케이. 자, 이쪽 보죠. 어, 이쪽에 그 사이에 좀 왔네요?
그리고 어어 얼라가 많습니다. 정리가 좀 되나요?
네, 호두 지금 광산 쪽에 세 명이 준비하고 있고,
어, 건 선수 이렇게 되면은 유도한 것만으로도 일 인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이러면 정리됐네요. 정리 또 됐어요. 와, 막상막합니다. 진짜 막상막하예요.
그냥 돌립니다.
막판인데.
돌립니다.
건, 이렇게
물가로 또 봐주고요.
네.
되면은 건 선수가 견제했던 게 의미가 있어집니다.
헛걸음한 게 아니란 말이죠. 광을 간 게.
걸음한 게 아닙니다.
어 지금 보니 어 몰리 선수께서 계속 튕긴다고.
자, 몰리님이 튕긴다고 하시는데, 손중님 그 지형 버그를 쓰시면 안 됩니다.
저 죽손 위치가 이거 버그가
손중님 지형 버그를 쓰시면 안 돼요. 네, 손주, 지형 버그는 안 됩니다.
어.
<laughs>
지금 이거, 이거 안 구해지면은 어차피 아,
버그가 의도한 건가요? 의도한 버그인가요?
의도한 버그는 아닐 거라고 보거든요.
네, 의도한 버그는 올스패입니다.
안 튕겨도 어차피 혈죽한테 못 빠져나가기 때문에 저도 한번 당해봤거든요.
네, 네.
은빛투정 광장에서
사실상
네, 일단은 집중하죠.
아주 그냥 네.
집중하고.
자, 좋습니다.
자, 이제 다시 싸움합니다.
네.
흑마 보여주나요?
네, 다시, 다시 또 쾅 붙었어요.
자, 이번에 한번 맞아봤으니까 카브를 조심해야 돼요.
네. 자, 호야.
대장 깔렸고, 대장 깔렸는데 그 바닥에 아무도 없고 대장 날렸습니다.
여기서
없습니다, 이제 카불. 아, 급해요. 마음이 급해요. 하지만 차화격 선수의 쿨기가 왔습니다.
어, 잠깐만요. 지금 건, 건이 지금 테러 왔어요.
다 틀어주...
테러 왔습니다.
어, 건 선수.
어, 그래서 지금 버티는데, 아, 이거 살 수 없을 것 같은데.
권 선수 이제 쿨기 다 되고 있거든요 지금. 해피까지 돌립니다.
거북상 있나요? 거북상?
죽척 나고요. 덧 뿌리지만 급장 썼습니다. 해피 쓰고 그만 그만까지.
지원이, 지-, 지원, 지원이 지금 오고 있는 상황인가요?
그래도, 시-, 네, 지원 오고 있는데, 조금 늦는데, 그래도 잘 막았어요. 이 정도면 약군이.
이 정도면 실패를 요번에 한 것 같네요.
네.
이번 공은 실패해 보입니다.
네. 아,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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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미드 가, 다시 수락 가보죠.
어 급과 어. 아 키리안 스턴까지 터지고.
이거는 막은 것 같죠? 건 선수 사망. 자, 이렇게 되면은 흑마.
자, 보자.
음?
어, 지금 막상 막긴 한데,
자, 히팸 선수 날개 켜주시나요?
네.
아, 이게 여기서 한 명 삭제되면 아, 그쪽이 훨씬
아,
네.
불리할 것 같습니다. 한 명을 누가 먼저 잡느냐.
그렇죠.
그죠.
어질 들어갑니다.
아,
힐러진 마나가 레몬토리님은 거의 마나가 다 탔고요.
팸 선수.
어, 근데 지금 갑자기 얼라 진영이 많이 무너지고 있어요. 악사, 악사 두 명이 다 지금 썰어 제끼고 있습니다. 지금 힐러들.
아, 지금
오, 오, 악사 힐러를 잡아내네요.
어, 어, 또 루프원까지 잡아내고 또 따나요? 아, 이거 또 딸 것 같네요.
아, 너.
아, 아닙니다. 이거 지금 전투 걸로 툭툭 치러 지금 건 선수 왔거든요.
어, 하지만 도적이, 도적이 또
건 선수
네,
왔거든요.
왔습니다.
네.
도저까지 와서 비비는데
깃방을 하러 왔어요. 깃방을 하러 왔습니다.
어떻게 될지. 아직 코드가 이기고 있어요. 아직 코드가 있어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건 마무리 되나요?
연막까지 펼쳐주면서.
건 마무리 되고, 아, 이거 땄습니다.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켜줍니다.
네, 지켜줘야죠. 지켜줘야죠. 뭐 씨씨고 뭐 다 걸어야죠.
지금 조도현도 회바 정감도 끝났기 때문에 버틸 수 있어. 공포 카불! 아, 그 저거 때리는 게 조금 아, 좀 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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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요?
어, 근데 이, 이제는,
오, 한 번은 막았네요, 그래도.
태양, 태양 섬광
네, 이젠 될 것 같아요. 이젠 딸 것 같아요. 땄네요. 땄어요.
자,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아직 지지 않았어요.
네. 우리 잠깐, 우리 잠깐 몰리몰리님 보러 갈까요?
얼라 진영 아직 지지 않았습니다.
몰리몰리님? 몰리몰리님
아,
이번에 한 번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공이 됐나요? 공, 공이네요, 거의. <laughs> 지금. 원하는 대로 끌려가고 있어요.
아,
몰리몰리님 화이팅입니다.
한 번 남은 것 같습니다.
거의 죽손죽손의 펫이죠.
네. 네, 펫이네요. 거의 펫이에요.
아, 흰물사직까지.
네, 이 정도면 욕을 해도 인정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욕을 해도 인정하죠.
진짜 저때 기분은 키보드를 진짜 와우하다가 부수고 싶을 때가 저때 말고는 없습니다, 사실.
<laughs> 아, 진짜 이게 당하는 사람은 진짜 지-, 정말 지옥인데 보는 것도 웃겨요.
이거 지금 돌아가기 전에
네, 보는 건 좀 재밌네요.
네.
돌아가기 전에 한번 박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악사가 강풍 먹었고 다시 또 밀고 들어옵니다.
자, 빠른 공격 갑니다.
자, 다시 흑마.
이번에, 이번에 이, 이 싸움을 이겨야지, 어, 승리를 할 수 있어요.
자, 타격 선수 결의까지 켜줬지만 보여주나요?
안 그러면 많이 힘들어집니다.
건 선수 여기서 테러.
호야 언데드? 호야 언데드? 아! 흑마 죽었어요. 흑마 죽었습니다, 지금.
아,
어?
하지만 여기서 건 선수가 테러 한번 시도하죠, 지금? 급가 물어주면서 냥꾼.
아, 테러 하나요?
네, 테러 중입니다. 급가 물어주면서.
아, 하지만 지금, 어, 두 명이, 어, 이 대 이예요.
아, 운무가 지금, 어, 이러, 이렇게 되면 운무가 한 번 빠졌기 때문에 힘싸움이 좀 유리해야 되거든요.
이 대 이네요. 네, 근데 이거 막을 것 같네요. 막았네요.
네.
막았네요. 막았어요.
건 선수는 모두의
지금, 지금 헤드가, 두, 두루가 은신 중인 걸 보고, 고, 저는 추적 싸움에 다시.
시선은, 시-, 시선은 잘 끌었는데 이렇게 되면 한번 이겨줘야 되죠?
네.
보여줘야 되죠?
네. 근데 지금 얼라호드 균형이 무너져, 어, 아, 균형이 슬슬 무너집니다.
죽, 아, 아, 죽,
균형이 아니다.
아, 죽손 죽손의 타겟이 바뀌었죠? 하얀 잎사귀죠, 이제.
네. 아, 하얀 일삭인가요? 아, 그렇네요.
네, 이제 하얀 잎사귀 선수.
네, 다,
몰리몰리님이 보내버렸네요. 몰리몰리님 보-, 보내버렸고, 네, 죽었습니다.
네. 죽었, 죽었, 예, 죽, 죽고.
근데 헤드는 나올 수 있거든요. 헤드는 유일하게 펼쳐낼 수 있습니다. 페바를 올려 나올 수 있습니다.
아, 잘 떨쳐냈어요. 하얀 ip사귀 선수.
수력 지킵니다.
아, 수력 지키.
이대로 굳혀질 것 같네요. 끝날 것 같네요.
네, 이대로 백 점 이제 올려지면서 나팔이,
네. 네. 호드의 승리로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막판 끝납니다. 수력 싸움으로 승부가
네.
네,
결정되네요.
그래도 보여준 건 선수
네.
잘했지만 수력 싸움이 살짝 밀려지면서 아쉽네요.
아, 이러면은 개코님의 평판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데요. 잔인한 선택을 하고 지게 되었네요.
자, 지지.
지지. 자, 인터뷰를 하러 가볼까요?
네.
네, 히페님에게, 히페님 몰리몰리님에게 인터뷰하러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아우, 축하드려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두 분이 정말 연습 마시-, 열심히 하셨죠?
아, 쌌다 브로.
<laughs> 쌌다브로. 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몰리몰리님 정말 고통 많이 받으셨고. <laughs>
아니, 아, 나 지금 선생님, 내가 방송에서 이럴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네.
아, 진짜.
<laughs> 개코님이, 아, 선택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순간 몰리님의 게임이 끝났다고 생각했죠. <laughs> 그, 어쨌든 최종 네, 두 번 이 승을 차게 가셨어요. 고생, 고생하셨고요. 지금 이긴 팀, 이긴 팀 명단을 알려주시면은, 네, 일단은 기록하시고 저한테 나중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른 서버 분이 계셨었거든요.
네. 네.
그분께는 어떻게 상금이 돌아가나요?
근데 어쩔 수, 없- 어쩔 수 없이 제가 공지했지만 아즈샤라 골드로만 드릴 수 있습니다. 아즈샤, 아즈샤라만.
아. 네네.
수령은 아즈샤라 캐릭으로 하시면 됩니다.
경매장 통합된다고 하니까 하나, 뭐, 아지샤라에 하나 묻어주세요, 선생님들.
네. 네. 경매장 통화된다니까 묻어주세요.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일단은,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은 대회 해주셔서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히팸님, 몰리몰리님 팀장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아, 개코님, 노가리어스님.
아 네.
네,
네네.
아.
고생했습니다.
네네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걸 또 손죽자를 선택하고도 졌다. 이러면은, 어?
<laughs>
명예도 잃고 <laughs> 승리도 잃는 선택인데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아.
그래도 손중님은 재미 보셨대요.
아, 저기 보셨다나요?
<laughs> 네.
아, 그러면 됐죠.
한 명만 행복했으면 됐지.
<laughs>
<laughs>
네, 얼라이언스 분들도 너무 고생하셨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뭐 약간의 잡음도 있었지만 뭐 제가 보기에는 오늘 되게 성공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맞아요. 성공적이었어요.
네, 네. 그리고 노톡, 노톡으로 했다는 것도 의미가 또 있는 것 같고, 네.
맞아요.
네.
네네.
저로 우리, 우리 세 명이 다른 분도 많이 도와주셨지만 세 분이, 세 명이 노톡 평전 많이 했는데 앞으로도 좀 더 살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또, 네, 제가 또 이런 이벤트 또 한번 더 다음에 더 좋게 기획해서 또 오겠습니다.
열심히 해 보겠습니다. 음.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진짜 많이 도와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두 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